세계 이색 동물 보호법 베스트 쓰리 중에 먼저 삼 위입니다. 금붕어의 목을 지켜주기 위해 둥근 어항을 금지하는 이탈리아.
정답!
정답!
금붕어의 개취를 지켜주기.
아, 개인의 취향.
<laughs>
아닙니다.
금붕어의 머리.
눈? 머리 왜요?
이렇게 부딪힐까 봐 이렇게 가다가.
부딪힐까? 에이.
아, 그럼 뭐 둥그렇지 않고 네모나면은 안 부딪히나요?
아가미지, 아가미.
둥근 어항을 사용을 하지 말라는 거면 눈 쪽 아닙니까?
눈? 아, 금붕어 눈 여기 있으니까.
자, 금붕어의 눈알 아닙니다.
눈알!
정답!
정답.
금붕어의 외모. 둥근 어항에서 물고기를 찍으면 애들이 되게 못생기게 나와요.
자, 아, 그럴 수 있죠.
하각현상.
볼록 렌즈 역할을 하니까.
예, 되게 못생기게 나오니까.
아니, 근데 어? 김태현 씨가 정확하게 지금 접근을 했어요. 단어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시력!
시력, 눈.
눈!
자, 시력, 눈 둘 중에 하나.
아, 또 이런다.
시력!
시력 정답입니다.
시력!
시력. 시력 정답. 자, 말씀해 주시죠.
네, 먼저 둥근 어항 안의 환경이 어떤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금붕어가 우리가 봐도 좀 왜곡되게 보이잖아요. 김정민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예.
근데 둥근 어항 안에 있는 금붕어들도 유리 너머로 바깥 세상을 볼 때 이제 왜곡된 시야로 보는 거죠.
아.
그저 안에 계속 있다 보면은 방향 감각 상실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길을 잃고 헤매다가 부딪혀서 눈이 다쳐서 시력을 잃을 수도 있는 거죠. 정말? 또 다른 이유가 입구가 좁고 아래로 갈수록 넓게 돼 있잖아요. 둥근 어항이라는 게. 그러다 보니까 저 물의 양에 비해서 공기와 물이 접촉하는 면적이 작은 거예요. 표면적이. 그러니까 이 직사각형 형태의 어항보다 수중 산소 포화도가 낮은 거죠. 그래서 산소 공급이 부족해서 이제 시신경에 영향을 미쳐서 시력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이 둥근 어항이 금붕어의 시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금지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이탈리아 전역에서 설득이 되진 않았지만 두 개 도시에서 설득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 에프원 경기 많이 열리는 이탈리아 몬차, 그다음에 이탈리아 수도인 로마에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금붕어를 둥근 어항에 키우지 못하도록 하는 법을 제정을 했습니다.
혹시나 몰라서 그냥 둥근 어항에 하면요.
그래.
네, 그러면 이제 벌금을 내야 되는데요. 와. 걸릴 경우에 우리나라 돈으로 약 십이만 원의 벌금을 내야만 합니다.
근데 그거는 지인이 신고하지 않는 이상은 걸리기가 힘들죠.
그렇죠. 네, 그래서 좀 알아봤는데 실제로 이제 벌금 내는 경우는 없어요. 왜냐면은 말씀하신 대로 어, 너 둥근 어항에 키워? 이러고 신고하는 경우가 없고 시청에서 나와서 이걸 점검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도 그렇죠.
어항 점검 나왔습니다. <laughs> 띠똥.
네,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벌금 내는 경우는 드물지만 법조항이 저렇게 이제 명시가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저 법이 만들어진 이유가 금붕어의 시력 외에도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어요. 이제는 동물을 물건으로 보는 게 아니라 동물의 입장에서 동물 복지를 신경 쓰기 위한 거를 천명하는 그런 법이다. 그리고 이 법이 우리 특히 어린아이들의 교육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금붕어의 시력뿐만 아니라 도시의 동물 복지에 대한 의지도 담은 그런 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